고린도전서 십이 장 십 절 읽습니다.
어떤 사람에게는 능력 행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예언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영들 분별함을, 다른 사람에게는 각종 방언 말함을, 어떤 사람에게는 방언들 통역함을 주시나니.
아멘. 어, 십사 장 이십사 절에서 이십오 절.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모든 사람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에 숨은 일들이 드러나게 되므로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신다 전파하리라.
아멘. 어, 오늘 다시 한번 성령으로서 어, 예언이 주어지는 은사에 대해서 어, 말씀을 음, 나누길 원합니다. 하나님께서는 어, 성령의 은사를 말씀하여 주시면서 성령에 의해서 예언이 주어진다. 그래서 초대교회에 오순절 성령의 역사가 있은 뒤에 그들에게 방언의 역사가 있었습니다. 그리고 복음을 증거합니다. 이때 많은 사람들이 술 취했다. 그래서 성령 충만과 완전히 반대되는 것은 술 취함입니다. 서로 미쳤다라고 말합니다. 그런데 우리는 하나님께 영적으로 취하여 있는, 영적 거룩함에 젖어 있는 성도가 되길 원합니다. 이거 술 취한 게 아니야. 지금이 몇 시인데 그래 라고 하면서 이것은 요엘서에 있는 말씀처럼 하나님께서 말세에 하나님의 놀라운 영을 부어주시니 젊은이들이 예언할 것이요. 요엘서에서는 젊은이들이 장래일을 말할 것이며, 우리 젊은이들에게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여서 장래일을 선포하는 은혜가 있길 원합니다. 예언의 은사죠. 나이 많은 분들에게는 영적 꿈을 꾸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아, 우리의 인생 마감이네. 꿈이 꾸어, 꾸어지는 것입니다. 할 일들이 생각나는 것입니다. 해야 될 일들이 창창하여 지는 것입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백이십 살까지 모세처럼 눈도 쇠하지 않고 건강하게 사역하기를 어르신들께 축복합니다. 예, 놀라운 축복에 하나님의 약속이 이루어질 줄로 믿습니까? 하나님의, 하나님께서는 하나님의 꿈을 가진 사람을 찾습니다. 하나님의 꿈을 가진, 말씀을 가진, 그래서 말씀을 이루게 하는 젊은이들을 찾고, 하나님의 아, 말씀에 의해서 나이는 쇠폐하여 져가지만은 속사람은 강건하여져서 아, 주님의 일을 이제 더 할 수 있겠구나 라고 꿈을 가지는 어, 나이 많으신 분들을 찾으신다는 것입니다.
이후에 복음이 증거됩니다. 그리고 나서 복음을 증거하는 곳마다, 그리고 안수할 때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더라. 예언의 역사가 이렇게 주어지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성령의 역사가 있고 권능이 나타나고 복음이 증거되는 것에, 그래서 고린도 지역에서는 말씀하면서 너희가 성령 받을 것이다 라고 하면서 성령의 은사에 대해서 말씀합니다. 은사는 여러 가지지만 여러 가지지만은 그 주시는 분은 한 성령이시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성령으로서 지혜의 말씀, 성령으로서 지식의 말씀, 성령으로서 믿음의 은사, 성령으로서 병 고치는 은사를, 그리고 성령으로서 능력 행함을, 성령으로서 예언함을 이라고 말씀합니다. 어, 고린도전서 십이 장에서는 그렇게 예언에 대해서 또 말씀을 하는데, 그것을 자세히 고린도전서 십사 장에서는 방언과 함께 비교해 가지고 참 말씀을 많이 합니다. 한번 찾아볼래요? 어, 십사 장 사 절 오 절 육 절.
방언을 말하는 자는 자기의 덕을 세우고 예언하는 자는 교회의 덕을 세우나니 나는 너희가 다 방언 말하기를 원하나 특별히 예언하기를 원하노라. 만일 방언을 말하는 자가 통역하여 교회의 덕을 세우지 아니하면 예언하는 자만 못하니라. 그런즉 형제들아, 내가 너희에게 나아가서 방언으로 말하고 계시나 지식이나 예언이나 가르치는 것으로 말하지 아니하면 너희에게 무엇이 유익하리요.
아멘. 방언은 어, 개인의 영적 덕을 세우는 것이다. 예언은 교회의 덕을 세우는 것이다. 그리고 예언은 음, 모든 어, 믿는 사람들이 회개하게 하고 훈계하게 하는 것이다. 방언은 어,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표적이 되기도 한다. 그런데 너희가 방언은 개인의 덕이라면 예언은 교회의 덕을 바로 세우는 것이기 때문에 너희가 특별히 모든 은사를 다 사모하지만 예언을 사모하라 라고 말씀합니다. 이십이 절은 이렇게 표현합니다. 그러므로 방언은 믿는 자들을 위하지 아니하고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한 표적이나 예언은 믿지 아니하는 자들을 위하지 않고 믿는 자들을 위함이다. 삼십구 절은 그런즉 내 형제들아 예언하기를 사모하며 방언 말하기를 금하지 말라. 그래서 우리가 이런 것은 금할 필요가 있습니다. 내가 설교석상에서 알아듣지 못하는 방언을 막 하는 것은, 이것은 어, 일만 마디 한다고 할지라도 다섯 마디로 또렷하게 복음을 증거하는 것이 더 낫다. 그런데 영적인 것들은 방언을 더 기도하기를 원한다. 왜냐하면 우리의 영적 덕을 위해서이기 때문이다.
어, 그러나 그 모든 것들을 어, 금하지 말라라고 말하고 예언은 사모해라. 그래서 오늘 하나님의 은사를 말하는 예언은 사모해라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면서 아까 구체적으로 예언의 기능에 대해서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언의 기능은 특별히 성령의 역사가 있을 때 회개를 말을 합니다. 성령의 역사로 회개의 역사가 있었다. 그래서 오늘 본문에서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사 절에 그러나 다 예언을 하면 믿지 아니하는 자들이나 알아 알지 못하는 자들이 들어와서 모든 사람에게 책망을 들으며, 책망을 듣는다는 것입니다. 근데 이것은 나쁜 표현이 아닙니다. 귀하게 책망을 받는다라는 것입니다. 모든 사람들에게 판단을 받고 그 마음의 숨은 일들이 드러나고 엎드려 하나님께 경배하며 하나님이 참으로 너희 가운데 계시다 전파될 것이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놀라운 강력한 역사가 있는데 회개하는 것입니다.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도 한번 읽어주세요. 고린도전서 십사 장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예언하는 자는 둘이나 셋이나 말하고 다른 이들은 분별할 것이요 만일 곁에 앉아 있는 다른 이에게 계시가 있으면 먼저 하던 자는 잠잠할지니라. 너희는 다 모든 사람으로 배우게 하고 모든 사람으로 권면을 받게 하기 위하여 하나씩 하나씩 예언할 수 있느니라. 예언하는 자들의 영은 예언하는 자들에게 제재를 받나니 하나님은 무질서의 하나님이 아니시요 오직 화평의 하나님이시니라. 모든 성도가 교회에서 함과 같이.
아멘. 예, 그러면서 이십구 절에서 삼십삼 절, 삼십삼 절은 어, 예언하는 부분에서 신중하고 분별력 있게 해야 되고 혼자서 예언하는 부분들은 굉장히 주의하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리고 특히 이제 하나님의 역사로 예레미야처럼 또는 에스겔처럼 모든 사람들이 하나님의 역사를 이루는 선지자로 인정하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구약에서도. 그러한 이들은 혼자라도 하나님의 예언을 하는 것이죠. 그런데 신약에서 막 은혜가 막 부어졌습니다. 고린도 교회 속에. 그곳에서 예언의 은사가 아직 믿음이 연약한데도 불구하고 나타납니다. 어떤 사람은 믿음이 강한 사람에게 또 예언의 은사가 있습니다. 설사 이런 것과 같이 모세에게도 예언의 은사가 있었죠. 그리고 모세를 돕는 칠십 인에게도 예언의 은사가 있었습니다. 근데 모세를 돕는 칠십 인의 장로들에게는 잠시 있었습니다. 근데 모세에게는 계속 있었던 것이죠. 차이가 분명히 있는 것입니다. 그리고 사무엘에게 영적인 큰 은사가 있습니다. 그리고 사무엘이 있는 곳에는 그 지역이 다 영적으로 거룩해질 정도로 놀라운 하나님의 역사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그런데 그곳에 들어간 다윗이 피하러 들어가죠. 이때 사울왕이 쫓아 잡기 위해서 첫 번째 군사를 보냅니다. 근데 그들에게 갑자기 예언이 임한 거예요. 이건 하나님께서 예언할 자질이 안 되는데 예언의 은사를 허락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이 차이가 굉장하죠. 사무엘이 예언하는 것과 잡으러 갔는데 아무런 영적인 준비 안 됐는데 예언하는 것과 완전히 다릅니다. 근데 그 예언이 잘못된 것입니까? 아닙니다. 전혀 영적으로 준비되지 않았는데 예언이 나타나는 거예요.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되는 거예요. 그것도 하나님의 말씀인 것입니다. 아마 어떤 예언이 있을까요? 다윗 잡지 마. 어, 다윗이 하나님의 섭리와 같은 거야. 이렇게 표현할 수도 있겠죠. 근데 그것이 계속 되어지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또 두 번째 사람들이 옵니다. 잡으려고 옵니다. 다윗을 죽이려고 옵니다. 그런데 또 그들에게 예언이 임하는 거예요. 잡지 못하고 다시 돌아가죠. 세 번째 옵니다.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리고 나중에 누가 옵니까? 사울왕이 옵니다. 근데 놀랍게 사울왕도 그 자리에서 예언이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악한 자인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그냥 강권적으로 예언하게 하신다. 이건 뭡니까? 그 입에서 나가는 그 순간의 말은 하나님의 말씀이 틀림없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예언의 은사를 예언의 은사로 사용될 때 거룩한 준비된 자로 사용되는 것이 중요한 것이고, 지속적으로 겸손하게 사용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잘못해서 아, 나 예언의 은사 가졌어 라고 하면서 금방 교만해져서 넘어뜨리고 영도, 영혼 영혼들을 사냥하는 점쟁이로 변화돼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렇게 차이가 큰 것이다. 오늘날에도 마찬가지인 것입니다. 사울왕은 사실은 처음에는요, 하나님께서 왕 될 때 예언하게 하셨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그렇게도 말합니다. 하나님의 영이 충만하게 해가지고 하나님께서 사울을 값지게 쓰려고 하시려고. 그런데 하나님의 영이 임해도 자유의지적으로 그것을 잘 존중하고, 그리고 어, 더 그 영의 은사가 더 나타나고 지속되도록 영적인 훈련을 하는 것들이 중요한 것을 보여줍니다. 그런데 사울은 무너졌죠. 마찬가지 오늘날에도 성령을 받았다 해도, 성령의 은사가 있다 해도 더 겸손하게 은사를 멸시하지 아니하고 은사를 소중히 여기고 은사를 키워나가는, 성장시켜나가고 굳건히 해나가는 일들이 우리에게 필요한 것을 여러분들이 은사를 생각할 때, 특히 예언의 은사를 생각할 때 잘 기억하시기를 축원합니다. 그래서 굉장히 우리 교회에 저는 이런 모든 은사가 있기를 원합니다. 그런데 준비되지 않고 이 은사를 가지고 있다면 잘못되, 잘못되잖아요. 어, 그러면서 가정의 제단, 산제단, 무당 점치듯이 사용할 수 있는 그런, 처음부터 잘못된 게 아닌데도 불구하고 그렇게 빠질 수도 있다.
왜? 사울과 같이. 그리고 오늘날 많은 잘못된 모습과 같이. 그러면서 그렇다면은 예언에 대해서 어떻게 분별할 것인가? 어, 첫째는 우리가 다른 길이 없어요. 하나님 말씀에 늘상 묵상하고, 왜냐하면 성경 말씀이 예언의 말씀. 그래서 우리에게 베드로 쪽에서는 그렇게도 말합니다. 우리에게는 더 확실한 예언이 있으니 라고 하면서 뭘 말하냐면 성경이다 라고 말씀합니다. 그러니까 아무리 많은 사람들이 예언하는 것도 그것은 성경을 보조하는 예언이지 성경을 앞서 나갈 수 없는 것임을 우리는 분명히 갖고, 아, 나 예언한다 라는 사람이 성경을 온전히 묵상하지 못하고 성경을 앞세우지 못한다면 그것은 분명히 잘못된 것인 것을 봐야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예언이 혹시라도 또 잘못, 어떤 부분들이 잘못될 수 있느냐. 아까도 말했지만 교회 안에서 이 사람이 예언하고 하면 다른 사람이 또 이렇게 점검하고 점검하고 하는 것들이 필요하고 점검하다가 필요했습니다. 구약에서는 어떻게 점검했을까요? 어, 신명기 십팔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까지에서는 누구든지 하나님의 말씀이 선포됐는데 자기 하나님께서 말씀하시지 않았는데도 불구하고 하나님 말씀이라고 말하는 예언자들이 있다. 그런데 그들은 하나님, 어, 그 결과를, 결과가 이루어지는 것을 보고야 그가 진짜 사명자인지 알 것이다. 오늘날에도 저도 수많은 사람들을 봤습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예언합니다. 근데 다 틀렸습니다. 제가 만난 예언자들의 대부분은 다 자기가 말한 거 하나도 이루어지지 않은 사람들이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가 예언을 소중히 여기고 사모하되, 분명히 성경에 기록되어 있으니까 사모하되 두렵고 떨림으로 겸손하게 지도함을 받으면서 사용하는 귀한 은사자 되어질 때 교회가 살고 영혼이 살아나는 줄로 믿습니다. 예레미야서 이십팔 장 구 절에는 평화를, 또 다른 표현으로 평화만을 예언하는 예언자들은 그 평화가 이루어진 다음에야 그가 참된 예언자인 줄 알 것이다. 그런데 예레미야나 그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어떻게 말했습니까? 너희들이 지금 망할 것이야. 이 죄 가운데 있으면 망할 것이야 라고 말했던 것이죠. 그래서 참된 예언자와 참되지 않은 예언자를 보여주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예언의 유익을 분명히 우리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그 은사를 우리가 목적을 주신 목적을 분명히 가지고 하나님 영혼 구원에만 쓰이길 원합니다. 그래서 다른 거 다, 아, 나 예언의 은사가 주어졌어. 그러면은 첫째도 영혼 사랑, 첫째도 하나님 영광, 그리고 또, 또 하나, 영혼 사랑, 하나님께 영광. 이것이 아니면은 놔버려야 되는 것입니다. 영혼 사랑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전도하기 위해서 사용하고, 그리고 어둠의 권세와 싸우기 위해서 사용하고, 그 예언은 그러니까 성, 어, 예언의 은사는 뭐, 뭐, 뭐 어디로 가면 될 거야, 너의 장래가 이렇게 될 거야, 이런 것보다는 이렇게 안 하면 망해. 이렇게 전도해야 돼 라고 하면서 힘차게 하나님의 역사 말씀에 훈계받게 하고 돌이키게 하고 하나님께 나가게 하고 무릎 꿇게 하고 하는 것이 신약에서 보여주는 건강한 예언자의 모습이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수많은 예언들이 선포되어졌고 디모데에게도 너에게 주어진 예언을 너희가 굳게 잡고 흔들리지 아니하고 그것을 이루어라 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너희가 받은 예언을 소멸치 말라고도 말씀합니다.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으로. 그래서 아까도 말했지만 성경 자체가 우리에게 모든 예언, 지금도 많은 예언이 성경에 기록된 줄로 믿습니다. 그것을 우리가 받은 줄로 믿습니다. 그 예언 받은 것을 힘써 지키기를 축원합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에게도 필요할 때 성령의 역사를 통해서 예언의 은사가 이루어지는데 그 일들이 먼저는 여러분들을 돌아보게 하는 은혜가 있기를 원하고, 교회에 선포될 때 어지러움이 아니라 어, 같이 무릎 꿇고 회개하는, 그것은 아 내가 교만해서 딱 하면은 절대 어, 사람들이 회개하지 않습니다. 철저히 낮아지고 하나님 앞에 두려, 두렵고 떨림으로 예언이 선포되어질 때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통해서 그곳에 회개의 역사가 있고 하나님을 믿는 역사가 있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러한 은혜 가운데 이루어지는 것이다. 그러면서 이러한 어, 어, 요한복음 십육 장 요한복음 십육 장 칠 절에서 십삼 절의 말씀 속에서는요, 어, 그래서 성령이 너에게 임하면은 이런 일들이 있을 거야 라고 하면서 죄에 대해서 성령님은 깨닫게 해주실 거야 라고 말씀합니다. 그래서 성령의 예언의 은사 가운데 가장 중요한 오늘날의 역사는 훈계하는 것. 근데 뜨겁게 사랑으로, 정말 내가 하나님 두려워함으로. 그래서 여러분들이 주님의 일을 하는 귀한 종들을 한번 볼 때가 있습니다. 근데 그들에게는 능력도 나타나고 사랑도 나타나는데 하나님 앞에 두렵고 떨림으로 발발발발발발 하면서 한 걸음 한 걸음 뛰고, 그리고 잘못된 소리 들으면 철저히 무릎 꿇고, 모세도 그렇게 능력 있는데 백성들을 통해서 모세도 못됐어 라고 하니까 어떻게 하는 줄 아십니까? 하나님 큰일 났습니다 하고 그 사람들 앞에서도 바싹 엎드려 가지고 회개한 모습을 보게 되어집니다. 하나님 앞에 잘못되면 어떡하지? 그래서 은사가 강한 바울도 어, 내가 너에게 복음을 증거하고 나는 버림받으면 어떻게 하나라는 모습을 볼 때가 있습니다. 또 영적인 은사는 영적인 싸움을 위해서 주는 것이다. 아들 디모데야, 내가 네게 이 교훈을 명하노니 전에 너를 지도한 예언을 따라 그것으로 선한 싸움을 싸우며 라고 말씀합니다. 어, 이 말씀을 읽고 마치려고 합니다. 데살로니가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말씀입니다. 데살로니가 전서 오 장 십구 절에서 이십이 절 한번 읽어주실래요?
성령을 소멸하지 말며 예언을 멸시하지 말고 범사에 헤아려 좋은 것을 취하고 악은 어떤 모양이라도 버려라. 버려라.
아멘.
아멘.
어, 디모데에게도 너에게 예언의 은사 주었던 그것을 굳게 붙들고 영적으로 싸워 이렇게 말합니다. 우리도 하나님께서 은혜 주신 거 붙들고 싸워라. 그리고 하나님께서 방언의 은사 주셨으면 방언 잊어버리지 말고 기도에 승리하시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어, 병 고치는 은사 주셨으면 사랑을 가지고 병 고치는 일에 아픈 자들을 위해서 울기를 원합니다. 그리고 예언의 은사 주었다면 그거 소멸하지 않고, 소멸한다는 건 뭡니까? 죄를 통해서 소멸되고 교만해서 소멸되고 그러면 거꾸로 가는 인생이 되어질 수 있다는 것입니다. 어, 은사의 장점과 그리고 은사의 주의점을 예언의 은사를 통해서 말씀했습니다. 너희가 신령한 은사를 다 사모해라. 특히 너희가 예언의 은사를 사모해라. 오늘도 다시 한번 예언의 은사를 말씀을 드렸습니다. 우리가 오늘 이 시간에 하나님, 어, 그릇되지 않는데 내가 받으면 어, 교만해집니다. 하나님, 정말 어떤 은사를 주셔도 교회에, 어, 교만하, 교회에서 교만하지 않게 도와주시고 세상에서 자기 어, 세상적인 정욕의 유익으로 삼지 않게 도와주시고 철저하게 주님이 맡긴 영혼들을 섬기고 전도하는 데만 사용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십자가 지는데 사용하게 도와주시옵소서. 오늘도 그러한 은혜가 저와 여러분에게 있어지길 축원합니다. 기도 잠깐 제가 드립니다. 하나님 아버지, 예언의 은사에 대해서 두렵고 떨림으로 말씀을 했습니다. 하나님, 예언의 은사가 우리에겐 필요합니다. 저에게 필요합니다. 일꾼들에게 필요합니다. 그런데 더 두려운 것은 교만하여서 망하는 자칭 예언자들이 많고 하나님께 예언의 은사를 받았다고 하나 무당집을 차리듯이 복음과 상관없는 헛된 것만을 그것을 장래를 말하는 것이라고 말하는 이들을 너무나도 많이 봅니다. 주님, 이러한 잘못된 것에 빠지지 않게 도와주시고 성령님의 역사는 죄를 지적하고 주님께로 나가게 하는 것이라고 하였습니다. 특별히 예언의 은사를 말할 때 덕을, 교회의 덕을 세우는데 훈계하고 잘못된 것을 가르쳐서 일으켜 세우고 하나님 앞에 무릎 꿇게 하고 하나님의 길을 나가게 하는 것입니다. 그리고 그들이 서로 하나님의 성령의 견책을 받으면서 그리고 교회의 지도자의 통제를 받으면서 통제받지 못할 때는 차라리 아니하는 것이 나은 것처럼 여기고 살아가야 되는 것을 오늘 말씀했습니다. 주님 우리에게 은사도 더하여 주시고 겸손함도 더하여 주시고 주님 마음도 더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우리 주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